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기업소개 영상인데요. 올해 코로나십구로 힘든 가운데서도 과감한 투자를 보이고 있는 현대백화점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제가 태어나기도 전이네요. 금강개발 산업으로 설립이 되어서 천구백팔십오 년 압구정 현대백화점을 오픈하면서부터 본격적인 백화점 사업을 시작했고요. 이천이 년에 십일월 현대그린푸드의 현대백화점 사업 부문이 분할되어서 설립되어서 재상장되었습니다. 현재는 국내에서 열다섯 개의 백화점, 일곱 개의 아울렛, 세 개의 면세점을 운영하고 있죠. 연결회사의 매출을 구분해 보면요. 상반기 기준입니다. 백화점 부문의 매출액 비중이 약 칠십오 퍼센트, 면세점이 이십 퍼센트 기록 중이고요. 이번 삼 분기 실적이 어떻게 나온지 알고 계신가요? 최근에 주가 흐름 이렇잖아요? 흐름 괜찮죠? 거래량 아래 보시면 빨강색 기관 최근에 올라오는 모습이고, 삼 분기 실적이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백화점 총 매출액은 상반기 역성장에서 벗어났고, 특히 면세점 매출의 경우에는 일평균 매출액이 삼 분기액이에요. 오십억 원을 상회했는데 중국인 보따리 상의 수요 증가에 힘입어서 이 분기 대비 무려 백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사상 최대 분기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곳이 어디냐면요. 십일월 초에 오픈한, 지난 육 일 공식 오픈한 경기 동부권 첫 대형 쇼핑시설인 스페이스원입니다. 남양주 프리미엄 아울렛 스페이스원. 십일월 오픈 첫 달 바로 비이피 예상되는 등 신규 점포 효과 및 정부의 소비부양책 등으로 가파른 백화점 소비 및 면세점 정상화로 실적 개선세 기대감이 있다는 거고요. 참고로 여기 남양주 스페이스원이 십일월 오픈했잖아요. 그래서 올해까지 십일월, 십이월 두 달간의 매출 목표는 삼천오백억 원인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장이 백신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을 하는데 향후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할지라도 구체적이고 강화된 방역 지침 등을 감안하면 소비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수 있겠고, 큰 흐름에서는 당분간 해외여행이 어렵고 이에 따른 내수 소비의 전환은 백화점 매출의 긍정적인 요인일 수 있겠다는 거죠. 또한 올해 상반기 실적이 워낙 저조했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에 큰 폭의 실적 증가가 예상되는 점 역시 긍정적인 부분일 겁니다. 한편 최근 현대백화점의 좋은 뉴스들이 많은 것 알고 계신가요? 좀 봐볼게요. 노란색 테두리 뉴스는 지난 십이일, 약 십 일 전이네요. 현대백화점 면세점은 제십삼 회 대한민국 소통 어워즈 백화점 면세점 부문에서 대한민국 인터넷 소통 대상, 예, 파랑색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십삼 회 대한민국 소통 어워즈, 예, 백화점 면세점 부문에서 인터넷 소통 대상과 대한민국 소셜미디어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노란색 테두리는 십일 일 기사인데요. 현대백화점 그룹은 이공이공 유엔 지속가능 개발 목표 경영지수 글로벌 지수 최우수 그룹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현대백화점은 올해 동대문 두타 면세점, 대전 아울렛, 인천 면세점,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스페이스원 등 네 곳을 신규 출점했는데요. 올해 코로나로 힘들고 그러다 보니 경쟁 기업이 점포 구조조정으로 몸집 줄이기에 나선 것과 상당히 대조적인 거죠. 그리고 올해 초 기능성 화장품 기업인 클린젠 코스메슈티칼이 경영권을 인수하면서 뷰티 사업 진출을 했고요. 또 이후에 또 인수한 곳 있죠. 예, 국내 천연 화장품 원료 시장 일 위 회사인 에스케이바이오랜드도 천이백오억 원에 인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일 일 씨제이 올리브영이 추진 중인 프리 상장 전 지분 투자, 프리 아이피오의 지분 참여를 검토하고 있다는 기사도 있었죠. 화장품 사업이 탄력을 받을 수 있을지 여부에 중기적인 관심이 필요한 부분이겠고요. 그리고 올해 네 곳을 신규 출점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또 해요. 조만간. 가깝게는 내년 이월에, 뭐 일월 얘기도 있고 뭐 일, 이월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일월 말 이월 초. 여의도에 여의도 파크원점을 오픈할 예정입니다. 서울 시내 백화점 가운데 최대 규모인 여의도점은 미래형 유통매장으로 최근 이슈가 좀 있는 아마존, 예, 뉴스 많이 볼 수 있는데 세계 최대 온라인 유통업체 아마존과 손잡고 무인화 자동 매장, 무인 슈퍼마켓 등 첨단 시스템이 적용될 예정으로 출점 모멘텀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파크원의 경우에는 영업면적이 판교와 유사해서 육천억 원 이상의 매출이 기대되는 것도 참고해야겠습니다.
이제 기술적인 흐름과 수급을 살펴보면요. 거래량 아래를 보시면 최근에도 기관의 매수 십일월에도 이렇게 들어왔지만 지난 시월부터 빨강색 기관이 가파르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집중적으로 매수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도 이처럼 올라오고 있고 최근 주가도 그 중심에 기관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도 보시면 시월 달에 고점을 돌파했지만 거래량 아래 빨강색 기관의 누적 매매 지분도 시월에 고점을 돌파한 거죠. 주가도 전고점 돌파, 지분도 전고점 돌파. 그쵸? 그러니까 시월부터 기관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했는데 제가 미리 동그라미 쳐놨지만 구월달, 구월 중순 이후에도 이처럼 기관이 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약 두 달간 한번 봐볼게요. 두 달간 기관이 얼마나 샀는지 현대백화점을요. 그래서 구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십일, 지난주 금요일까지 딱 두 달간을 보면 기관은 팔백오십칠억 원을 매수해 오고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두 달간 이처럼 보시면 지난주까지는 구백억 넘게 매수, 누적으로 매수했지만 최근에 좀 매도를 해서 좀 줄어들긴 했지만 팔백억 넘게 매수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봉을 보시면 이처럼 하늘색 육십 엠에이를 돌파를 한 상황이 긍정적으로 보이고, 월봉을 보면 이십 엠에이를 만나고 있어요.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칠만 원, 칠만 천 원 요 부근에서는 월봉만 놓고 보면은 조금 뭐 쉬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만, 오늘도 시장 백신 관련 기대감으로 상승하는데 앞으로 향후 백신 관련 긍정적인 소식들은 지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사 분기도 견조한 실적이 예상되고 올해 공격적인 투자를 했기 때문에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기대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유 있는 마음으로 조정 시 분할 매수한다는 전략으로 고려해 보신다면 좋을 듯 싶습니다. 참고로 지난 시월 삼십일 기준으로 국민연금은 십삼 점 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요. 작년 주당 현금 배당으로 천 원을 배당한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대백화점 소개는 일주일 전에 월요일날 멤버십 가족분들께 우선 제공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참고하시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물 아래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 전체 알림 받기 흔들리는 종 모양으로 해놓으시면 빠르게 시청 가능하시고요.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